게임 운영 문제가 5년 전에 비해 2.5배 더 늘었습니다. 디스이즈게임의 2018년 기사와 2013년 기사를 비교해보니 나온 결과입니다. 최소한 기사로 쓸 정도로 중요하거나 영향력 있는 사건만 비교해도 그렇단 말이죠. 참고로 주요 출처는 모바일이었습니다. 1년간 다룬 운영 문제 기사 중 64%가 모바일 관련이었거든요. 한국 게임계의 운영 역사는 25년입니다. 요즘 대세인 모바일만 따져도 라이브 서비스를 해온 시간이 약 15년이나 되죠. 이렇게 많은 경험이 쌓였음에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플랫폼이 바뀌었다고 노하우가 사라지는 것도 아닐 텐데요. 이 점이 궁금해 전 현직 게임 운영 관계자들을 만나 물어봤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냐고요. 이 현상에 대해 얘기하려면 게임사, 아니 회사에 있어 운영이 어떤 의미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보통 운영이라고 하면 개발과 마케팅을 제외한 영역, 즉 서비스를 잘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영리를 추구하는 이들에게 있어 운영의 의미는 간단합니다. 보험, 리스크 관리. 게임의 퀄리티, 유저들의 만족도, 회사의 브랜딩 같은 모호한 건 다 빼고 순수하게 사업적인 의미만 남기면 그렇단 말이죠. 잠시 온라인 게임 시절 얘기를 해볼까요? 온라인 시절이라고 운영사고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운영자가 부적절하게 게임에 개입하거나 아이템을 복사해 판 것 같은 충격적인 일도 있었죠. 하지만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이것은 운영이라는 것의 개념이 점차 확립된 덕도 있지만 무엇보다 온라인 게임 산업의 위험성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입니다. 일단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전문가들은 물론 만드는 사람도 성공을 확신할 수 없는 상품입니다. 업계에서 대형 타이틀이라고 하는 것 중 막상 성공한 것은 거의 없다는 것이 이를 증명하죠. 반대로 던파처럼 출시 전엔 혹평받았지만 대성공한 사례도 있고요. 이렇듯 게임의 성공 가능성은 예측하기 힘든데 만드는 비용은 어마어마합니다. 온라인 게임을 하나 만들고 서비스하는데 100억 단위로 들어가니까요. 비싼 만큼 이런 것을 많이 가져가 하나라도 띄우는 식의 리스크 관리도 힘들고요. 그래서 힘을 준 것 중 하나가 운영이었습니다. 흥행에 있어 재미보다 운영이 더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만든 게임이 먹힐지 안 먹힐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운영만큼 게임의 퀄리티와 흥행에 관여하는 것도 없으니까요. 실제로 재미있는 게임이 운영을 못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은 사례, 반대로 평범한 작품이 운영을 잘해서 롱런하는 사례는 의외로 많죠. 게임을 성공시킬 순 없어도 망하게 하거나 실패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것이 운영입니다. 때문에 온라인 전성기엔 대형 타이틀 하나에 100여 명의 운영진이 배정되는 사례도 있었죠.
하지만 스마트폰 게임 시대가 되며 이런 정책이 흔들리게 됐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졌거든요. 일단 게임을 만드는 데 필요한 돈이 확 줄었습니다. 모바일은 온라인 게임 제작비의 반의 반도 안 되는 돈으로 게임을 만들고 이런 게임이 온라인 게임 수익의 몇 배는 될 돈을 쓸어담는 시장이었습니다. 모바일 초창기엔 20개, 30개 게임을 뿌린 후 그중 하나만 성공해도 이득이었죠. 게임 하나를 실패했을 때 회사가 짊어져야 하는 리스크가 크게 줄었습니다. 보험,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도 크게 줄었죠. 가장 많이 줄어든 영역 중 하나는 운영이었고요. 스마트폰 게임 시장의 초창기 트렌드와 운영은 궁합이 맞지 않았거든요. 스마트폰 초창기를 생각해보세요. 애니팡, 드래곤플라이트 같은 게임이 대세였죠. 이런 게임의 특징은 구조가 단순해 큰 운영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낮다는 것이죠. RPG에 비해 유저들의 애착도 낮은 편이라 사고가 나도 리스크가 적은 편입니다. 또 만든 사람들도 처음엔 이런 게임이 오래 서비스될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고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운영의 필요성도 줄어든 마당에 운영 사고가 날 확률도 줄었고 사고가 나도 불이익이 별로 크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처음엔 온라인처럼 많은 운영진을 배정했던 게임사도 모바일에 익숙해질수록 사람을 점점 줄였습니다. 이런 초창기 모바일 게임 시장 특성 때문에 대부분의 회사에선 운영의 맥, 정확히는 운영 전통이나 노하우 전수 같은 것이 끊기게 됐죠. 이 흐름은 모바일도 RPG 같은 개발비 크고 복잡한 게임이 대세가 되고 유저들이 운영에 실망에 몇 번은 들고 일어난 뒤에야 바뀌게 됩니다. 인식은요. 모바일 시대 첫 대형 불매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세븐나이츠 사태로부터 약 4년이 지났습니다. 이후에도 게임사의 운영에 불만을 표하는 대규모 행동들이 종종 있었고요. 모바일 시장에서도 운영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행동하기엔 많은 시간이 지났죠. 그럼에도 여전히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관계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크게 네 가지로 정리됩니다. 간단한 얘기부터 먼저 하죠. 첫 번째는 여전히 운영에 공을 들이지 않거나 그러지 못하는 케이스. 아직도 의외로 많습니다. 운영은 기본적으로 비싼 게임을 오래 서비스할 때 더 빛을 보는 행위입니다. 즉, 싼 값의 게임을 가져와서 1, 2년만 서비스하고 말 거면 운영에 별로 신경 쓸 필요도 없죠. 불행히도 시장에 이런 회사가 없다곤 말 못할 겁니다. 또 RPG 같은 타이틀을 서비스해본 경험이 없어 운영의 중요성을 아직 체감하지 못했거나 정말 회사에 여력이 없어 운영까지 신경 쓰지 못하는 경우도 분명 존재합니다. 물론 이런 회사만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운영 문제가 여전히 끊이지 않는 것은 운영이라는 것 자체가 기반 없이 사람만 고용해서는 성과를 거두기 힘든 영역이라는 점이죠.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건 경력자를 고용한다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영의 한 영역인 operation을 예로 들어볼까요? 이 일은 게임의 상황과 유저 동향을 캐치해 유저들의 불만을 해소하고 중요한 것은 개발팀에 전달해 게임의 방향을 회사와 유저가 모두 만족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일입니다. 제대로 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죠. 운영자가 자기 게임에 대해 잘 알아야 하고 유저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운영자가 게임 상황을 잘 파악할 수 있게 적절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어야 하고요. 운영자가 게임을 잘 아는 것만 하더라도 단기간에 해결될 수 없습니다. 국내에서 인기인 RPG 장르는 특히나요. 유저 입장에서 생각하긴 더 어렵습니다. 유저들이 모르는 정보를 알고 있고 회사 정책도 잘 이해하는 내부 인력이 유저 입장에서 생각하려면 많은 경험이나 교육, 그리고 자기 제어가 필요하겠죠. 적절한 데이터도 운영과 게임을 모두 잘 알아야 효과적으로 얻고 쓸 수 있습니다. 유저가 게임에서 이탈하는 시기를 체크한다고 할 때 단순히 이탈 시기만 체크한 것과 이탈 전 유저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도 조사하는 것, 이탈 유저의 레벨이나 누적 결제까지 조사한 것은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의 폭과 깊이가 전혀 다릅니다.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면 운영 경험이 있어야 하고 그 데이터로 결과를 도출하려면 게임과 유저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즉, 운영에 힘을 주지 않았던 회사라면 단순히 경력자를 충원한다고 해서 바로 퀄리티를 높일 수는 없단 얘기죠. 세 번째론 운영진이 유저들의 반응을 바로 인식하는 것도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불만글 하나가 올라오려면 마음에 수십 개의 불만이 쌓여야 하고 불만 때문에 유저들이 들고 일어났을 땐 유저 한 명에게 수천 개의 불만이 쌓인 상태다. 취재를 하며 만난 운영 전문가가 한 말입니다. 불만이 수면 위에 떠올랐을 땐 밖에서 보이는 것 이상으로 불만이 많이 쌓였단 얘기죠. 이는 곧 유저들의 불만을 캐치하기가 그만큼 쉽지 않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애초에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거나 운영자에게 메일을 보내는 유저 자체가 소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동구조상 변화를 꺼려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불만이 어지간히 쌓이지 않는 이상 글이나 이탈 같은 행동으로 옮기진 않고요. 때문에 운영자가 표면에서 캐치할 수 있는 피드백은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이걸 제대로 해석하려면 유저 입장도 잘 알고 게임도 잘 아는 전문가가 필요하죠. 하지만 조금 전 말했던 것처럼 이런 사람을 바로 얻을 순 없습니다. 키워야 하죠. 서비스 초기부터 운영 조직을 제대로 갖췄다면 모를까 중간에 확충한다고 문제가 바로 해결되긴 힘든 구조죠. 그런데 요즘 모바일 환경에서 숙련된 운영 인력을 키우기도 힘듭니다. 이게 운영이 여전히 나아지지 않는 네 번째 이유죠. 모바일 게임은 유저들이 몰렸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차이가 매우 큰 시장입니다. 또 온라인에 비해 업데이트, 이벤트 주기가 짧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더 자주 일어나죠. 때문에 운영진이 게임 하나를 전담할 수 있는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회사로선 유저가 몰리지 않는 게임에 많은 인력을 투입하는 것이 낭비니까요.
관계자들에 따르면 보통 한 명의 운영자가 게임 하나를 전담하는 시간은 1년 안팎입니다. 짧으면 반년도 못 채우는 경우도 많고요. 참고로 수집형 RPG의 경우 지금도 보통 10명 이하의 운영진이 배정됩니다. 이 안에서 인력 변동이 일어난다면 불과 한두 명만 달라져도 팀 입장에서는 10% 내지 20%의 인력이 바뀌는 셈이죠. 즉, 운영자 개인의 능력과 별개로 운영자가 어느 한 게임을 잘 알기는 상당히 힘든 환경이란 말입니다. 운영 문제가 끊이지 않는 이유를 정리하자면 애초에 운영이라는 것이 이 일과 게임을 잘 알아야만 유저들 반응을 잘 캐치할 수 있는데 이미 노하우 유지가 중단된 상황에서 업무 특성상 인력 충원만으론 퀄리티를 올리기 힘들고 시장 환경 때문에 전문가도 키우기 힘들어졌기 때문이죠. 운영 전통이 사라졌다면 단기간에 상황을 해결하기는 힘들어진 셈입니다. 때문에 전 현직 운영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은 전문가를 갖추기 힘들다면 시스템이라도 우선 갖춰야 한다 입니다. 유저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크고 게임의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잦은 환경은 당분간 변하지 않을 테니 이제는 이런 환경에서 유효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 환경 때문에 운영진이 전문성을 쌓기 힘들면 게임 전문가, 운영 전문가가 될 수 있는 환경, 이런 사람들을 활용한 교육, 인수인계 시스템을 갖추는 식으로 말이죠. 슈퍼셀 같은 곳이 대표적이겠네요. 여기는 본사에서 게임 이해도와 유저 이해도를 모두 갖춘 인력을 유지하고 외주를 쓰면 본사의 전문가들이 직접 교육과 인수인계, 추가로 본사나 지사, 외주 구분 없이 같은 성과관리 체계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게임과 유저에 대한 이해도를 우선 보유하고 이를 기반한 교육으로 운영 노하우를 유지하고 시행착오를 줄이는 방식이죠. 모바일 게임이 시장의 중심에 자리 잡게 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회사가 게임에 쓰는 돈도 그리고 유저들이 게임에 쓰는 돈과 시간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늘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도 유저 입장에서도 사고가 일어나선 안 되는 시장이 됐죠. 다시 한번 운영이 중요해진 지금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계기나 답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이어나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